샬롬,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새해가 아니라 토끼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계라는 수를 머리에 얹은 묘라는 토끼의 해입니다. 묘는 동물로는 토끼이지만 오행상으로 작은 목에 속합니다. 또 계는 겨울의 인자이고 밤의 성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는 어둠 속에서 분주하게 성장을 위해 노력하는 상입니다. 토끼가 가진 부지런함과 예민함으로 상황을 인식하고 발빠르게 대처하는 모습입니다. 변화의 양상은 계라는 어두운 공간과 시간에서 만들어지므로 미리 예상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계라는 글자는 하늘의 비와 같은 존재로서 땅의 묘, 즉 목에 물을 공급하여 성장시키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묘는 습한 나무이기 때문에 물을 자주 주기보다는 빛과 온기를 줘야 잘 자랍니다. 아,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려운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전심전력을 다하면 복된 해가 될 줄 믿습니다. 토끼해를 시작하면서 노력한 만큼 복을 받는 축복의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렐루야. 감사합니다.